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안 들어오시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들어오신 분들이 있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김성현님 반갑습니다. 장지웅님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도 이제 라이브 방송을 보실 수 있는 어떤 시간이 되시나 봐요. 오늘 저는 수업을 하다가 지금 잠깐 시간이 나서 방송을 켰습니다. 자, 근데 이제 좀 재밌는 거죠. 제 썸네일 혹시 보고 들어오셨어요? 썸네일? 제 라이브 방송할 때. 그 썸네일 누구 이야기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김선현님. 네. 썸네일, 보시면은 그 제목이, 이제 한 대화 내용인 거죠. 사람들이 우리는 보잉을 하고 있는 줄 알고 있다. 기가 막힌 이제 대목입니다. 진짜. 제가 그거 딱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아, 이제야 드디어 이제 이게 수면 위로 떠오르는구나. 이제. 응? 이런 얘기가 들었어요. 네. 아, 연습장에서요? 아, 저도 지금 수업하다가, 우리 한 타임 끝나고, 우리 선수, 그 다음에 또 한 명 지금 퍼팅 연습하고 있어가지고 준비한 동안 이제 방송을 켰어요. 자, 본 얘기가 들어가서요. 그 콜린 모리카와가 저스틴 돈스하고 둘이 한 이야기예요. 사람들은 우리가 이 보호 동작을 보호. 원래는 정확한 bow예요, bow. 근데 이 동작을 하고 있는 거를 이제 bowing이라고 이야기하고, 딱 이 동작, 이 스틸 컷 딱 찍은 이 동작, 손목을 말아서 하는 거를 bow라고 하는데, 그 콜린 모리카와 선수가 이야기한 게 아까 제가 캡처해서 올린 그거였죠. 사람들은 우리가 이 보호 동작을 하고 있는 줄 안다. 자, 여러분들, 저한테도 역시 수업을 이제 받으러 오신 분들도 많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공을 잘 맞출 수 있는 거 아니냐. 어떤 나 이렇게 치는데 이 동작을 하면 안 되냐 라고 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자, 근데 이제 저는 이 동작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이 보호 동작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거를 우리가 의식을 해서 만들어지는 건지 아니면은 우리가 스윙하다 자연스럽게 나오는 이 동작인, 손목의 동작인 건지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 동작이 틀렸다 나쁘다 라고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이 동작을 만들었냐, 아니면은 우리가 스윙하다가 그리고 자꾸 스윙하다 보니까는 이 보호 동작이 우리가 공을 만드는 구질에 따라서 이 보호 동작이 나오는 거냐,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근데 마침 오늘 찾아본 영상 중에서 콜린 모리카 선수가 우리는 전혀 이렇게 하고 있지 않다. 심지어는 앞에 저스틴 존스가 있었어요. 저스틴 존스가 있었는데 그 선수도 맞다, 우리는 이거 하려고 하지 않는다. 근데 사람들은 이 보호 동작을 우리가 하고 있는 줄 안다. 네, 이 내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보호 동작을 하는데 하시는 분들이 어떤 대상자 분들이냐 이거죠. 이 보호 동작, 탑에서 이 보호 동작 하신 분들이, 대상자분들이, 아마추어 분들이 어떤 대상자인가, 어떤 증상에 있으신 분들이 이 보호 동작을 하고 있나. 대부분 다 슬라이스죠. 네. cupping되는 느낌에서 슬라이스 나신 분도 있지만은 일반 뉴트럴 동작에서도 공을 쳤을 때 슬라이스가 나셔가지고 자꾸 보호 동작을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감아쳐야 된다. 예, 보호를 하면서 감아쳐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 더러 있습니다. 하지만 더스틴 존스 구질 보면 어떤 구질이죠? 네. 드로우 아니에요. 페이드군요. Fade. Low fade. 정확하게 얘기해서는 더스틴 존스의 구질은요, 로우 페이드예요. 그 영상의 맨 마지막에 나왔어요. 제가 지금 저희 편집자한테 이야기 해가지고 이 부분을 좀 빨리 다뤄야 된다. 이 영상의 부분을 빨리 다뤄서 아마추어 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된다.
드로우가 아닙니다. 로우 페이드예요. 하이 페이드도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드로우 동작이 아니라 페이드 동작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드라이버는. 근데 이제 대부분 다 이 보호 동작 하시는 아마추어 분들은 탑스윙에서 cupping, 또 뭐 cupping되는 동작에서 페이드가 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스탠다드 동작에서 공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니까는 자, 이렇게 말아서 감자 라고 하지만은 자, 연습 스윙은 그게 가능해요. 연습 스윙을 닫아서 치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공 칠 때 왜 안 될까요, 그게요? 우리가 진짜 연습 스윙 한 때처럼 하면 굉장히 좋은데 공 칠 때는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느낌상은요, 저도요, 클럽을 잡고 말아서 싹 돌리면요, 네, 맞아요. 클럽 페이스가 닫히면서 공이 왼쪽으로 이쁘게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연상이 되지만은 실제 공을 치려고 하면 그 동작을 못 하죠. 왜냐면요, 이렇게 치잖아요. 보호해서 이렇게 치면요, 여러분들 클럽 페이스 한번 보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 정확히 아셔야 될 게, 내 손의 느낌만 이렇게 치니까 감아치니까 당연히 슬라이스 안 나겠다. 계속 깎아쳤으니까는 이렇게 치자 라고 해서 손의 움직임 느낌은 당연히 공의 구질을 드로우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우리가 직접 눈으로 클럽 페이스를 보잖아요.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요, 이 바닥을 보고 있습니다. 바닥을 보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정말 공을 치면 공은요, 왼쪽으로 당겨 맞아요. 완전 풀 훅이 나요. 자, 그걸 아니까 어떻게 돼요? 네, 맞아요. 정작 칠 때는요, 보호 치면서요, 이렇게 들어칠 수밖에 없어요. 들어치면서 공이 페이드가 나는 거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거기까지 아마추어 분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저희 업에 있는 코치님들은 저 동작을 하면은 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만 생각하시는 게 아마추어 분들인 거고, 저희 업에 있는 분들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만은 정작 공 칠 때는 이 동작이 아니라 들릴 수가 있다. 왜? 자, 우리 클럽 페이스 한번 보자. 클럽 페이스 보니까는 너무 닫혀 있다. 공이 왼쪽으로 이렇게 눌려서 공이 왼쪽으로 풀 훅이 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 방향을 보고 공을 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코스 나가서는 정작 이렇게 칠 수 없는 거죠. 네, 정말 이렇게 칠 수가 없는 거죠. 다 들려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원래 보호 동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오히려 여러분들 아시는 드로우 공이 아니라 페이드 구진을 알 수가 있다. 이 부분을 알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첫 번째, 이 보호 동작.
이 보호 동작 선수들이 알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려고 하지 않다는 걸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일부러 만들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왼손등을 펴서 이게 말아야지. 정작 이렇게 보호 동작을 하는 선수들조차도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이걸 절대 말려고 하지 않는다. 하지만 사람들은 우리가 이렇게 일부러 하고 있는 줄 안다. 예, 첫 번째 이거였고요. 두 번째는 공의 구질에 대해서 보호 동작을 공을 치게 되면은 우리는 당연히 커핑이나 슬라이스 하신 분들이 많으시니까는 보호 동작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감아치게 되면은 연습 스윙은 그렇게 칠 수 있지만은 정작 공 칠 때는 이렇게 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짧은 채 한번 갖고 와볼까요? 짧은 채 너한테 있니? 짧은 채. 아, 집에 있어? 아, <laughs> 여기 있는 줄 알고. 아, 네. 짧은 채가, 네, 여기 없네요. 우리 학생이 빌려줬어요. <laughs> 자, 그래서 차를 갖고 올게요, 그래도. 아, 나 한번 보세요, 한번. 자, 그래서 우리가 보호 동작을 하면은 이렇게 손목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럼 클럽 페이스 어떻게 되어 있어요? 한번 봐보세요. 밑으로 보고 있죠? 자, 우리 공 이렇게 칠 수 있습니까? 네. 못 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정작 공 칠 때는 상체를 올려서, 네, 상체를 올려서 스퀘어로 맞춥니다. 네. 그러고 나서 여기서 감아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정작 공 칠 때는요, 드로우 볼이 아니라, 제가 알려드린 대로 페이드 구질이 만들어지는 게 원래 보통 다반사고요. 또 아이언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아이언 클럽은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언 클럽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참고로 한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이런 문제라고 할까? 이런 문제들이 좀 많이 생깁니다. 지금. 영상을 잘못 보셔가지고 지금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이제 노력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실력이 늘지 않는 그런 <laughs> 고통 속에서 많이 헤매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이야기는요, 제가 보호 동작 만들면 안 된다, 절대 만들면 안 되십니다 한 얘기는 제가 한 5년 전, 4년 전부터 했어요. 벌써.
4, 5년 전부터 이 보호 동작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우리가 셋업이나 사람 체형이라든지 그립에 따라서 공 치면서 공에 구질 만들어가면서 이 보호 동작이 잘 나오는 거지, 절대 만들면 안 된다. 그리고 이 손목 각도, 요 손목 각도도 이 어느 정도 각도에 따라서 공의 구질이 변할 수 있지만은, 그것 또한 우리가 공을 쳐보면서, 공을 쳐서 보내면서 이 각도의 느낌, 클럽의 정확한 클럽의 무게인 거죠. 클럽 무게에 따른 클럽 페이스, 샤프트의 동작인 건데, 그 동작을 느끼면서 자꾸 찾아가는 건데, 우리가 그냥 단순 공의 구질을 보지 않고 이 모양을 보면서 이건 잘못됐습니다. 이건 맞습니다. 이거는 완전 더 맞습니다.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왜? 여러분들이 잘못한 이 동작이, 이 그립 탑스윙에서 이 모양도요, 이 모양으로도 top player 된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절대적으로 스윙했을 때 top 포지션에서 여러분들 이 손등 모양, 이 각도 절대 만드시면 안 돼요. 절대로. 절대 만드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립, 셋업에 따라서, 체형에 따라서, 네, 손목 모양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중요한데, 자, 그러면 나한테 맞는 이 손목 각도는 어떤 각도냐라고 이야기 하신다고 하면은 정작 그건 공을 쳐봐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평균적으로 지향하는 게 있죠. 지향. 클럽 페이스를 봤을 때, 자, 딱 여기 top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지향하는 게, 이 헤드가 이렇게 일자가 있으면은 열렸다. 스퀘어다. 예, 닫혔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통 지향하는 게 이 정도인데, 대부분 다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클럽 페이스가 살짝 닫힌 선수들이 있다. 예. 근데 그것 또한 엄밀히 얘기하면은 클럽의 길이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다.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닫힌 모양이 나올 수가 있고, 한 선수가 이제 플레이를 하는데 드라이버는 닫힌 모양이 좀 덜할 수도 있고, 예. 그리고 항상 선수 개인마다 다를 수가 있다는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쉬는 시간에 방송을 킨 이유가, 이런 건 하루라도 빨리, 아니면 한 시간이라도 빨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 제가 썸네일 캡처해서 보냈던 그 내용 빨리 아셔야 됩니다. 빨리 관점을 바꾸셔야 돼요. 절대 만들어서 안 된다. 그냥 자연스럽게 나온 동작이다. 이 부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염두를 하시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 문제뿐만이 아니에요. 되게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 문제를 제가 이제 다루어서 지금 저희 이제 편집자하고 계속 이제 채널에 컨텐츠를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걸 좀 모집을 해서 지금 클래스 101과 함께 작업을 해서 지금 촬영은 지금 어느 정도 진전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원래는 이제 사람들을 이 구독자분들을 모아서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아시다시피 지난주에 눈이 이쪽이 너무 안 좋았어요. 오른쪽이. 지금도 이제 한 두 번 수술하고 나서 좀 많이 가라앉은 편인데, 그것 때문에 이제 기간을 좀 연기하다 보니까는 날짜가 좀 맞지 않아서 참석자분들과 같이 함께 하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영상도 이제 클래스 101에 담는 영상이 이런 부분이에요. 보호 동작, 그 다음에 이제 뭐 등지고 치는 거, 뭐 팔 막 너무 모아서 치면 안 된다, 뭐 헤드업, 머리 고정 어디까지 허용인지, 네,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한 번쯤 다 들어봤고 시도해 보셨고 시도하셨는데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났던 그런 부분들을 제목을 다루어서 제 영상을 지금 한 35개 정도 이제 지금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한번 꼭 시간 되시면은 저희가 이제 한번 오픈 되면은 곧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 퀵샤님 반갑습니다. 네. 알려드릴게 10월 달에 전지훈련, 이것도 지금 장소를 물색하고 있어요. 지금 9월 달에 갔다 왔죠. 9월 달에, 아니야, 8월 달에 제가 지금 정신이 없네요. 8월 달에 갔다 왔죠. 지금 아직 9월 달에 안 됐죠. 예, 8월 달에 갔다 오고 9월 달 지나서 10월 달쯤에 저희 이제 몽키 트래블하고 같이 제가 좀 파격적이라는 건 뭐냐면은 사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거는 지식을 공유하는 거죠. 네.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지식을 공유하는 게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인데, 그게 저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지훈련 가는데 인원은 제한이 없습니다. 근데 아마 한 3팀 정도만 받을 거예요. 전지훈련 가는데 이제 수업료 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3일 동안 지낼 수 있는 장소를 지금 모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태국이 약간 비수기 기간이니까는 공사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숙소 공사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설 공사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땅한 골프장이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한 2개 정도 추렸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추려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에 좀 마땅치 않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작년에 갔던 제주도 한화리조트 숏게임 정보, 완전 숏게임 부시기, 숏게임 하루 6시간, 7시간, 네, 작년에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거기도 한번 지금 2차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공지사항은 저희 이제 커뮤니티 통해서 계속 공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관리하는 단톡 채팅방이죠. 채널방에서 관리하고 있으니까는 꼭 한번 참석하셔서 계속 업로드되는 그런 공지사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급하게 방송을 켰지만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이 보호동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깨우치시고, 다시 한번 관점을 바꾸셔서 골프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동작을 만들어서 꺾어서 비틀어서 하는 운동이 아니다. 내가 지금까지 골프를 1년 했든 5년 했든 10년 했든 간에 실력이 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 부분을 꼭 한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점점 시원해진 가을 시즌이 옵니다. 가을이면은 정말 골프 치기 굉장히 좋은 날씨죠. 저도 지금 가을 되면 어느 골프장 가야겠다, 꼭 그 골프장 가겠다는 게 벌써 머릿속에 떠올라요. 그 중에서 만약에 꼽자고 하면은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아무도 아실 겁니다. 옛날 춘천 CC죠. 옛날 춘천 CC. 아주 오래됐죠. 지금은 라데나, 두산에서 운영하고 있는 라데나 CC. 저는 그 골프장이 너무 좋아요. 물론 이제 단풍도 좋지만은 골프장에서 골프 치고 저는 개별적으로 움직이니까 혼자 이렇게 자가로 운전했다 운전해서 오거든요. 근데 돌아올 때 그 오는 길이 너무 좋아요. 오는 길이. 예, 그 호수 옆에 끼고 오는 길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한번 작년에도 갔을 때 창문 열고 그냥 콧노래 부르면서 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가을 되면은 가시고 싶은 선호하던 골프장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멋진 플레이를 하시기 위해서 저희 HPGA 채널 꼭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간과했던 것들, 그 다음에 잘 몰랐던 것들 다시 한번 공부하시고, 가을 대비해서 얼마 남지 않은 골프 그 시즌 충분히 잘 즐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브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